간혹 인터넷에 보면은요, 눈물 자국을 없애준다는 사료들이 있습니다. 혹은요, 사료에 뿌려만 주면은 눈물 자국이 개선되거나 맛있는 물에 섞어만 주면 눈물 자국이 안 생긴다는 여러 보조제들도 있습니다. 이런 건 정말 효과가 있는 걸까요? 효과가 있다면은요, 어떤 원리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오래 먹인다면은요, 혹시 내 강아지에게 해롭진 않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오늘은요, 말티즈나 페키니즈 같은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의 골칫거리 중 하나인 눈물 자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물 자국이 생기는 원인은요, 첫 번째로 결막염이나 혹은 여러 자극들에 의해서 눈물의 분비량이 많아지거나 눈물을 코로 배출하는 통로인 비루관이 좁아져서 눈물이 흘러 넘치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요, 눈물 속에요, 포르피린이라는 성분이요, 원래는 투명한 색을 띠는데 눈 밖에서 나오면은요, 피부 표면의 상재균인 피로스포딘이라는 적색 효모균에 의해서 털이 착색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로요, 눈물뿐만 아니고요, 침에도 이 포르피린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입으로 털을 핥거나 눈물을 흘리면은요, 눈에 잘 띄는 흰 털 위에는요, 포르피린 성분이 효모균과 만나서 산화되어 착색되면서 붉은 얼룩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포르피린 자국은요, 햇빛을 받으면 더 진해지고 더 어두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눈물 자국을 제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요, 사실은 항생제입니다. 타이로신이라는 항생제가 있는데요, 이 항생제의 특징이 투명한 상태의 눈물이 붉은색으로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요, 갈색의 눈물 자국이 생기게 하는 효모균의 성장 역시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익히 아시다시피요, 항생제는 오랫동안 사용하면요, 우리 강아지들의 건강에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종국에는요, 몸이 항생제에 대한 내성까지 생겨버려서 약이 더 이상 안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눈물 자국을 없애준다는 효과적인 보조제들은요, 지금도 시중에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엔젤아이즈나 티어젠, 티어 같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효과 좋은 눈물 자국 제거용 보조제나 혹은 눈물 자국을 효과적으로 지워주는 연고 속에는요, 대부분 타이로신이라는 항생물질이 들어가 있으며, 강아지에게 오랜 기간 사용할 경우 항생제 과용으로 인해 알레르기나 구토 혹은 설사 등의 증상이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료는 어떨까요? 눈물 자국의 효과가 좋다는 사료에도 항생제가 들어있는 걸까요? 사료의 경우는요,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마케팅적인 광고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대량의 사료에 항생제를 사용하기도 힘들고요, 사료에 항생제를 첨가물로 사용하는 건 역시 위생법상 법적으로 가능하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몇몇 사료 회사들이요, 마케팅 포인트로 눈물 자국 개선을 주요 기능으로 광고를 하지만은요, 사실 정확한 학문적인 근거도 혹은 효과가 실제로 있다는 증거도 정확하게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지 여러 블로그나 바이럴을 통해서 효과를 봤다는 사용기들 뿐인데요, 글쎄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만약에 정말 마법 같은 효과가 있다면은요, 그것은 혹시 항생제의 마법 아닐까요? 드문 경우긴 하지만은요, 사료 알러지로 인해서 눈물을 많이 흘리던 아이가 알러지가 적은 사료로 바꾸면서 눈물이 적어지게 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은요, 사료 자체의 어떤 성분적인 기능만으로 눈물의 분비량을 줄여주거나 눈물의 착색이 줄어드는 그러한 사료는 없습니다.
그리고 눈물의 분비량이 사실 많다는 것이요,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눈 주변에 착색을 시키고 심하면 눈 밑에 습진을 유발하기도 하지만은요, 먼지나 건조한 공기, 세균 등의 여러 자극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자연스러운 몸의 방어 기전입니다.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눈물의 분비량이 오히려 감소하면은요, 안구 건조증으로 시력과 눈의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눈물로 인해서요, 눈 주변이 붉게 되는 것을요, 강아지는 생각보다 뭐 불편한다거나 그렇게 개의치 않습니다. 그저 우리 주인들의 심미적인 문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눈물의 분비가 많아서요, 눈 주변이 붉어진다면은요, 잘 닦아주고 말려주고 관리해줘야 할 문제이지 음식이나 약물을 통해서 억지로 줄이는 것은 절대 바람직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강아지는요, 눈물 자국이 많던 적던 있습니다. 단지 털이 흰색이라면요, 더 눈에 잘 띄는 것 뿐입니다. 화학적 세정제나 항생물질이 포함된 것을 사용해 너무 깨끗하게 하려 하지 마시고요, 그냥 두세요. 이미 털에 착색이 된 것이라면은요, 사실 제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단지 눈물 속의 포르피린이 효모균과 만나 화학 반응을 일으켜 착색이기까지 시간이 걸리게 되기 때문에 자주자주 닦아서 착색이 생기기 전에 없애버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마른 거즈나 솜 정도로 습해지지 않게 자주 가볍게 물기 정도만 닦아내시고요, 끝내시는 것이 관리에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생긴 눈물 자국을요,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은요, 자주 청소하고 건조하게 유지해줌으로써 심해지는 것은 많이 개선이 가능합니다. 오늘은요, 강아지의 눈물 자국을 없애주는 보조제, 그리고 사료에 대해서, 그리고 눈물 자국의 관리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